자율주행 드론의 윤리, 필요한가? 프라이버시, 책임성 및 필요성 검토. 자율 드론 기술에 대한 연구와 건설이 날로 발전하고 있지만 첨단 감시에 대한 효율적인 전달 수단에는 하늘이 한계입니다. 그러나 앞서 언급한 이점이 제기하는 강점은 면밀히 살펴봐야 할 중대한 윤리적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본 블로그에서는 자율 드론의 윤리적 의미를 살펴보고 그러한 기계를 보내는 것이 필요한지 의문을 제기하고자 합니다. 개인정보 보호 문제. 자율 드론 사용과 관련된 가장 중요한 윤리적 문제 중 하나는 프라이버시입니다. 고해상도 카메라와 고급 센서가 장착된 이 비행장치는 공공 및 사적 공간에서 활동에 대한 자세한 이미지와 비디오를 쉽게 캡처할 수 있으며, 집약적인 감시 형태와 달리 개인 뒷마당이나 창문과 같이 이전에는 엿보는 눈이 금기시되었던 장소로 드론을 바로 날리는 것은 쉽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이 기능은 개인의 프라이버시 권리와 동의 없이 대량 감시할 가능성에 대한 매우 심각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책임과 의무. 드론이 더욱 자율화되면서 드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찾는 것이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으며, 자율 드론으로 인해 사고가 발생하거나 일부 규정을 위반한 경우 누가 책임을 져야 하는지 추적하기 어렵습니다. 제조업체, 프로그래머 또는 운영자 중 누구입니까? 따라서 책임의 모호함은 실제로 윤리적이고 법적 복잡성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엄격한 법적 정책과 규범을 수립하는 것은 드론 비행을 책임감 있는 책임감 있는 비행으로 만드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보안 및 오용. 자율 드론은 해킹 및 남용되기 쉬우며 드론이 잘못된 사람의 손에 들어가면 허가받지 않은 감시, 밀수 또는 무기와 같은 불법 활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율 드론의 보안은 이러한 시나리오를 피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잠재적 위협으로부터 보호하는 엄격한 보안 및 프로토콜 사용이 포함이 됩니다.
고용에 미치는 영향. 이는 배달, 감시 및 검사에서 인간 노동에 의존하는 분야에서 더 많은 일자리가 줄어들기 때문에 고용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기술 발전으로 종종 새로운 일자리가 생기지만 기술적 실업으로 인해 실직한 사람들이 큰 어려움을 겪는 전환기가 보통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윤리적 고려 사항에는 필연적으로 인력 재교육 및 지원 전략이 포함됩니다. 환경 영향. 자율 드론의 광범위한 사용은 또한 환경적 결과를 초래하여 드론 비행 운영 및 드론 폐기가 환경을 악화시킵니다. 드론으로 인한 소음 공해는 야생 동물과 인간 사회를 파괴합니다. 윤리적 고려 사항은 또한 드론 기술에 대한 환경적 영향과 지속 가능한 프로세스의 정교화를 포함해야 합니다. 혜택과 위험의 균형. 윤리적 우려는 크지만 자율 드론에서 얻을 수 있는 이점과 비교해서 이를 평가해야 합니다. 이 무인 항공기는 농업, 건강, 재난관리와 같은 측면에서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드론은 원격 지역 사회의 생명을 구하는 의료품을 전달하고 작물 건강을 모니터링하고 수색 및 구조 작업을 도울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행동은 이러한 이점을 얻는 동시에 수반되는 윤리적 위험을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 규제 프레임워크. 따라서 자율 드론과 관련된 윤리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포괄적인 규제 프레임워크를 수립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개인정보 보호, 책임성 및 보안에 대한 엄격한 규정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정책 입안자는 기술 개발자, 산업 주체 및 시민사회와 협력하여 혁신과 윤리적 고려사항의 균형을 이루는 규정을 마련해야 합니다. 투명성과 대중 참여는 먼저 효과적이고 널리 받아들여질 규정을 마련하는 데 기본이 됩니다. 미래 전망. 미래의 자율 드론은 의심할 여지 없이 기술의 발전과 삶의 거의 모든 측면으로의 통합으로 계속 진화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장치의 정교함 수준이 높아짐에 따라 윤리적 과제도 높아집니다. 지속적인 대화와 윤리적 성찰이 필요합니다. 사회는 잠재적인 윤리적 문제에 대해 미리 조치를 취하는 경우에만 자율 드론의 배치가 기본적 가치와 원칙에 부합하도록 보장할 수 있습니다. 결론.
자율 드론의 도덕적 문제는 다층적이고 다차원적입니다. 자율 드론은 그 자체로 상당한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드론을 사용하는 데는 상당한 윤리적 단점이 있으며, 이를 신중하게 논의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프라이버시, 책임, 보안, 일자리, 인간 존엄성, 환경적 영향 및 규제 프레임워크와 같은 필수적인 문제가 포함됩니다. 자율 드론의 이점과 관련된 위험 사이에 적절한 균형을 이루어 윤리적인 방식으로 드론을 책임감 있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기술이 계속 발전함에 따라 자율 드론이 만들어내는 진화하는 환경을 고려하기 위해 지속적인 윤리적 성찰과 사전 예방 조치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